안녕하세요. 통일담담의 아나운서 조수빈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주에서 본 한반도 <laughs> 네, 이 책을 내신 우리 임철희 교수님과 함께 흥미진진한 인공위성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나민희 씨도 책 읽고 왔죠?
네.
네. <laughs> 자, 제가 지난해 때 우리 교수님이 하도 책 광고를 많이 하셔서 좀 놀렸는데 놀라운 사실이 있더라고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제가 무려 이 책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인세를 받지 않습니다. 네, 공익적인 활동의 일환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박수 칠 일은 아니었습니다.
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북한이 국제적으로 기후 환경 문제 좀 의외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다. 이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갈 건데, 환경 문제 적극적이다, 북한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땠습니까?
이 기후변화 협약이나 환경 문제에 적극적인 것에는 나름 이유가 있긴 합니다. 특히 이제 산림을 복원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북한이 산림을 복원하는데도 사실 이유가 있었죠. 사실 당장은 먹거리가 급해서 산림이 훼손됐었는데 그 산림을 다시 복원을 하는 지금에도 그렇게 먹거리가 풍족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도 왜 산림을 복원하게 됐을까? 그 이유는 산림을 훼손시켜 봤더니 산사태나 홍수나 이런 재난재해가 더 많이 발생하더라라는 것을 이제 깨닫고 그 원인에 이것이 있다라는 것을 인지한 후에 그것을 이제 복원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아, 그렇죠. 예. 아, 아. 아니, 그걸 해봐야 하나?
<laughs> 꼭 산림을 복원하기 위해서라기보단 그들이 좀 더 잘 살아가기 위해서가, 그렇죠.
<laughs> 네. 생존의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에.
생존의 문제에서 산림을 복원했듯이 다른 환경 문제도 비슷합니다.
네.
기후변화 이슈에서도 북한과 같은 나라가 가장 힘든 것이 재난재해 문제인데, 기후변화로 인해 더 심해지는 게 더 이런 홍수나 산사태, 가뭄의 문제입니다. 특히나 기후변화 문제는 선진국들이 주로 원인자 역할을 하고 있고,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진 않았는데 계속 피해를 받고 있는 나라가 피해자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랬는데 이제 북한이 아무리 석탄을 많이 뗀다, 아니 뭐 다른 일로 온실가스 배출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5%도 채 되지 않는 작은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온실가스를 얼마만큼 감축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기도 사실 조금 쉬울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차 몰고 오셨잖아요.
아, 예.
저도 몰고 왔거든요. 안 된다니까, 이거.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숙연해지네요, 다시. 네. <laughs> 온실가스 줄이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요.
네.
북한 같은 경우는 사실 석탄만, 맞습니다.
밤에는 뭐 전기도 안 들어오고 하니까.
예, 그리고 석탄만 조금 다른 에너지로 대체하더라도 뭐 계획한 감축을 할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들의 문제는 온실가스 줄이는 것보다는 그 재난재해를 잘 대응하는 게 더 큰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을 지원해주는 그 역할을 유엔 기후변화 협약 하에 있는 이 재정 지원 사업이나 기술 지원 사업에서 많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즉 이런 협약에 참여함으로써 그런 기술 지원, 재정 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중요한 물꼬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북한이 환경상으로 인공위성으로 봤을 때 좀 유의미한 그 우리와의 차이가 있을까? 저희가 생각했을 때 뭐 저는 잘 모르지만 북한은 차도 없고 말씀하신 대로 미세먼지 배출할 게 별로 없으니까 깨끗할 것 같아요, 공기가. 그렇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대표적 오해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북한에서 대기오염이 어땠을까요?
오, 늘 황사 뭐 그걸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북한은 그만큼 뭐 미세먼지라든가 온실가스 같은 게 배출이 안 되지만 그거를 또 중국에서 넘어오는 이런 거를 막을 수 있는 기술이 없다 보니까 그냥 그대로 다 당하는 거예요. 북한은 또 그 잔디밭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바람이 한번 불면 모래바람이 굉장히 많이 날리고 막 그래서 이제 뭐 여기 코 여기 막 먼지 쌓이고 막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평양에 있는 화력발전소 주변에 살았었는데 문을 한 시간만 열어놓으면 밑에 막 그 잔잔하게 쌓일 정도예요. 그런 어떤 탄먼지 이런 것들이.
오,
그러니까 공기를 청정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전혀 없다 보니까 그렇게 살았는데 원래 다 그런가 보다 이렇게 살았었고, 최근에 들어서서 이제 그 날씨 같은 데 보면은 황사먼지가 좀 있으니까 어린이나 노약자들은 마스크 같은 거 좀 착용을 하고 뭐 외출하거나.
네. 뭐 폐암 환자 이런 것도 많겠네.
네, 네, 네.
기관지염이라든지.
그렇죠. 그래서 외출하고 오면 뭐 손도 씻어라, 뭐 이제 기관지 이런 걸 위해서 뭐 함수, 코함수 같은 것도 자주 해라, 뭐 이런 이야기를 네, 하는 편이더라고요.
예. 실제로 인공위성을 보면요, 지역별로 더 뭐 차이가 있어요. 뭐 평양이 더 심하다든지, 뭐 아니면 중국 쪽이 더 심하다든지.
맞습니다. 예상을 되게 잘하시네요.
아, 저요?
네, 미세먼지를 인공위성으로 동아시아 쪽을 집중해서 분석을 해보면 중국과 북한 통해서 남쪽으로 내려오는 먼지의 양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국가 간 이동이 상당히 많았음을 알 수 있었고, 특히 북중 접경 지역에서 상당히 높은 농도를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북중 접경 지역이 굉장히 높았었던 게 첫 번째고, 평양을 주변으로 한 도시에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높았었던 것이 두 번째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공기 얘기를 했으니까 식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북한이 그래도 이렇게 물은 깨끗하지 않을까요?
인공위성에서 볼 수 있는 것 중 또 한 대표적인 부분이 하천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하천이 얼마나 혼탁한지 좀 깨끗한지를 비교할 수 있는데요. 물론 가서 측정을 하면 정말 좋겠지만 가면 안 되니까 갈 수 없기 때문에 대동강과 한강, 뭐 압록강과 낙동강 이런 것들을 비교해 보면 남쪽에 있는 강들의 하천이 훨씬 더 깨끗했었고요.
네.
특히나 이제 두만강변 같은 경우에는 그 주변에 있는 광산이나 이런 다른 시설에서 유입되는 오염물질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혼탁한 양상이 많이 보였습니다.
예. 아. 네.
국가가 발전하고 이 국민들의 수요가 조금 달라지면서 물을 처리하는 시설들이 변하고 그런 것이 발전하면서 수질과 대기가 더 좋아지고 있어서 청정 지역일 것 같은 지역이 사실은 조금 배출하더라도 그 배출이 처리되지 않고 바로 하천이나 대기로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네. 아니더라. 예. 뭐 수질도 좀 관리를 하는 사업이 따로 있을까요?
사실 전 세계에서 깨끗한 식수 보급률이 이렇게 낮은 나라들은 북한과 아프리카 몇 개 국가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정도예요?
네. 그럴 정도로 이제 식수 위생을 중점적으로 고민하시는 학자분들은 북한의 식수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보고 있기도 한데요. 특히 이제 수질의 오염물질을 원천 차단하기도 하고 식수로 보급하는 시스템을 좀 갖추는 게 필요해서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들이 가장 북한 주민의 삶에 연관이 많은 부분이라 국제기구와의 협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이 이렇게 막 수입했다는 품목 가운데 보면 예전 막 에비앙 생수도 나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본인의 입양 먹고.
<laughs> 아니, 그 좋은 동네 살았잖아요.
저는 <laughs> 평양은 대부분 다 수돗물만 먹고 살거든요. 그나마 평양이니까 수돗물 그렇게 먹고 사는 건데 지방은 어떻게 드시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죠.
근데 애초에 생수라는 개념도 거의 없었고 한다 이거는 약수터가 있죠.
거기 약수터 없습니까? 약수터?
그래서 약수터에 이제 약수를 뜨러 다녀오시는데 워낙에 또 뭐 시간도 없고 이러니까 보통 이제 수돗물을 받아다가 마시고, 아니요, 끓이지도 않고 그냥 마셔요.
예. 끓여서 먹는다.
네, 그냥 마셨거든요. 그래서 뭐 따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걸 안 먹으면 물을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 물을 계속 먹고 살았었고, 그래서 이제 북한에 있을 때는 뭐 장염이라든가 이런 걸 늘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네. 배 아플 것 같은데?
조금만 좀 잘못 먹으면 계속 이렇게 설사하고 막 그런 병들이 계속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 질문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환경 얘기는 아니고 석탄이 이동을 하는지 수출이 되는지 다 들여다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핵무기도 가능한가요?
핵무기 물론 불가능한 얘기는 아닙니다.
네.
영변 같은 경우에 하나의 우리로 치면 커다란 연구단지 같은 곳이라서 다양한 건물들이 있고 핵무기를 연구하는 하나의 연구단지로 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사실 그곳에서도 많은 변화들이 있습니다. 연구를 열심히 하면 겨울철에도 강물이 얼지 않고요. 냉각수 때문에, 네,
아, 따뜻.
그것도 보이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무섭다.
세상에, 강물.
그렇죠. 그리고 이제 <laughs> 우라늄을 생산하고 있는, 채굴하고 있는 그 광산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가를 살펴봤더니 우라늄을 채굴하는 광산에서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분한테 잘못 보이면 안 돼. 그러면은 어떡하지?
그렇다는 것은 어쨌든 실험은 하지 않더라도 생산할 수 있는 여지는 있는 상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작가님이 들으면서 가슴을 쳐. 예, 그러니까 그 우라늄을 가지고 이렇게 핵무기 같은 거 만들 게 아니라 원전 같은 거 해서, 그쵸? 그 막 전기도 안 들어온다는데 이게 무슨 짓입니까? 우리는 이렇게 정찰 위성을 통해서 북한을 속속들이 들여다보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북한의 입장에서 정찰 위성을 쏘아 올린다고는 하잖아요. 뭐 얻는 효용이 있을까 싶은데요.
뭐 제 생각에도 사실 북한의 쏘아올린 정찰위성의 성능이 인공위성을 다루는 사람들이 기대하는 수준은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찰위성을 쏘아 올렸다라는 것의 의미는 아무래도 뭐 과시나 정치적인 입지 이런 것들 때문이지 꼭 정찰의 위함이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좀 들어보면서 오늘 어땠어요? 어떤 것들 느꼈어요? 인공위성의 세계. 저는 진짜 처음 듣는 얘기들이 많았거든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북한에서 온 사람이다 보니까 북한 주민의 입장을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 북한이 이제 군사정찰 위성을 이제 쌓아올렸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북한 주민들의 생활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는 그런 거잖아요. 그런 걸 들으면서 굉장히 좀 씁쓸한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세계는 더군다나 이제 한국은 정말 뭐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있고 인공위성의 혜택을 아무데서나 일상에서 누리고 있는데, 북한 주민들은 아직 그런 것도 잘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게 마음이 좀 안타까웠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 우주에서 본 한반도 그리고 이렇게 통일담담에 출연하시기까지 사실 교수님도 굉장히 새로운 도전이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좀 마지막으로 좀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다면요.
제가 이 책에도 담았긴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들고 얘기하세요.
아, 네. 이 책에도 담긴 했는데, 사실 최근에 이렇게 우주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laughs> 네. 네.
우주에서 뭔가를 하겠다라는 많은 기업들, 국가들 간의 경쟁도 치열하고, 최근 북한이 인공위성이나 미사일을 쏘아올리는 것처럼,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 우주를 가는 기술들이 인공위성이잖아요. 그러면 인공이 아닌 위성은 뭘까요?
태어날 때부터 있는.
비인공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렇죠.
비인공위성이요?
그렇죠. 인공이 아닌 위성이 있겠죠.
네.
지구에는 위성이 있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달이라는 위성이 있죠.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지구에 단 하나밖에 없었던 위성이 달이었는데 그 하나의 위성을 수만 개로 증폭시킨 기술이 이 지금의 인공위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럴 정도로 하나의 좀 특별한 기술이면서도 모두를 위한 기술로 많은 분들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 어휴, 시를 쓰시네요. <laughs> 예.
어, 네.
과학자일 뿐입니다.
예, 오늘 우주에서 본 한반도 또 다른 모습들 인공위성을 여러 각도로 분석한 임철희 교수님과 함께했고요. 미래를 향해서 다 나아가는 그 지금의 우리 한반도의 환경 문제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통일담담.